이삭이 형, 안 얼어 죽었어?
안녕하세요. 어, 지금 시간이 이렇게 됐나 벌써?
어.
아, 아홉 시네.
안녕하세요. 저는 롱보드 프로서퍼 이이삭이라고 하고요.
와, 버티면!
일단 제 거를 두 대 만들었었고, 그 다음에 또 친한 동생 거를 최근에 한 대 만들게 됐고요. 만들기 시작한 지 좀 오래됐어요. 오, 육 년?
저희 차 구하는 자전거도 좀 찍을게요. <laughs>
너무 올드 카는 좀 불안하잖아.
음.
가격도 조금 저렴하면서 어느 정도 정비성도 있을 만한.
십삼만 킬로 탔으면 그
어, 십삼만이면 괜찮지. 어, 되게 괜찮아. 몇 년식인데?
이천팔 년식.
우리가 이번 캠핑카를 만들 때 조건이 있었잖아.
음. 그 조건이 좀 어려웠지. 응.
서프 버디랑 같이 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사 인 승차를 원했고, 취침은 공간 구조상 이 인 취침, 두 명은 뭐 텐트를 더 가져가든지 뭐 사 인 승차, 이 인 취침으로 허가받았어.
이.
어.
막
공간은 이 정도면 뭐 그 베드랑 그거 좋네. 선루프가 있었잖아.
우리가 그게 좀 마음에 들었잖아.
이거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. 딱 밤에 불 끄고 하늘을 보고 있으면 별이 보이면.
도전?
<laughs> 도전해볼까요, 저희?
어, 이 정도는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도전해볼까요, 우리? 여기도 한 번만 봐줘. 네.
어, 제 꿈을 이뤄주시네요, Bosch. 갖고 싶었던 모든 도구를 갖게 됐어요.
Lately I've been on my knees looking for the answer. And in my mind I run to the hills for some clarity. When you hit
나는 프로, 프로 서퍼고 정말 서핑을 좋아하지만 서프보드만큼 이제 그것보다 이제 공구가 너무 좋다.
공구?
어, 그냥, 그냥 딱 보기만 해도 되게 행복해.
형 그 제주도에서 목수 일도 했었다며.
어, 목공 일을 했고 그때 이제 그 사람의 이제 뭐 밥벌이 이만한 이제 장비 세트가 있는데 어, 이것만 있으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겠다. 난 그 생각이었었거든. 근데 이번에 한 세트를, 풀 세트를 받았잖아.
그치 그치.
어, 너무 좋았지. <laughs> 너무 행복했지. 뭐랄까, 보물이야 사실. 그
기본적으로 뒤에 있는 의자들을 모두 다 탈거했잖아.
탈거를 해봐야 공간이 얼만큼 나오는지 또 확실하게 아니까.
응. 그리고 이제 탈거 과정에서 우리가 숨은 복병들이 막 나타났어.
그렇지. 어, 근데 이게 레일이 연결이 돼 있어서
우리 의자 하나를 남기려고 내일 긴 거는 자르자. 얘, 얘를 잘라야 되구나. 오! 이제 실체가 드러났네. <laughs> 의외의 복병이.
갑자기 이거 엄청난 공격.
이게 아 이렇게 큰 게 이 공조기.
<laughs> 그러니까 엄청 큰 게 하나 달려.
와, 이게 이걸 처음에는 이거를 떼버리려고 생각을 했는데 공업사가 아니면은 어 우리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
우리가 마감할 수가 없을 거야. 근데 얘는 그냥 이대로 살리면 이대로 여기서 이렇게 막아주면 되니까 이대로 수납장으로 내려와 버리면.
그러면 이거 자체를 살리자.
물론 모든 구조는 다 변경이 가능하고 시도해볼 만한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는 거.
음. 그래서 여기서 시간이 좀 더 추가된 거지?
조금, 어, 조금 더 추가됐지. 구조가 복잡하니까.
옛날 올드카들에서는 없었던 거지?
전혀 없지. 이렇게 이렇게 뭐 공조기계라든지 이렇게 복잡한 구조로 전선들이 얽혀 있는 구조는 올드카인 전혀 없어. 그냥 생이야, 생.
아.
오늘은 어, 기본 단열재 작업하고 하판, 바닥 하판까지 하는 걸로.
어차피 이거 조작 안 하면 아 얘가 좀 이상하네. 따뜻한 바람은 아래로만 나가고 차가운 바람은 위로만 나가고.
어,
얘 왜 이게 이렇게 됐어?
얘를 한번 조작해볼까요? 바람이 어떻게 나오나?
밑으로 나와요.
그러니까
따뜻한 바람 무조건 미친 거네, 저거.
결국 밑에를 살렸어야 되나? 고민하려면 지금밖에 없잖아요.
막아버리든가 아니면 안 쓰든가.
아래로 하나 살릴까?
요거 아래?
네, 죄송합니다.
아니.
형, 이거 다시 해야 돼 했을 때 심정은 어땠어요?
어. 아, 이는 꼼꼼하구나. 해야 될 것 같아. 그러면 하는 스타일? 나는 최대한 맞췄어.
그거에 대해서 좀 많이 감사해.
<laughs> 당시에는 힘들지.
근데 작업할 당시엔 좀
근데 지금 살리고 나서 보면은 굉장히 잘 됐잖아. 차의 중요한 부분들을 정말 활용을 할 수 있게
이제 그 다음 작업이 이제 보온재를 안에다가 넣고 기초 마감, 합판.
단열, 어, 단열재 넣고 모든 걸 평탄화 시켜놔야지. 내가 써보지 못한 공구들이 있어. 직소.
직소를 안 써봤어?
나는 직소를 안 써봐. 그 날에 따라서 굴곡적에 이런 작업들을 되게 좀 편하게 할 수 있게 직소의 매력에 좀 빠진 것 같아. 뜯어보니까 또 이런 굴곡이나 이런 데가 좀 평탄치 않고 쉽지 않네요. 근데 이제 뭐 하나하나 이렇게 꼼꼼하게 하다 보면 이쁜 마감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그럼 이제 형이라고 부르면 되나요?
형이라고.
형.
<laughs> 어, 태규야. <laughs>
캠핑카를 만들게 된 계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?
어, 내가 호주에 있을 때 거기에 이제 다양한 이제 차, 차박족들이 다 모여 있었지. 다리를 쭉 펴고 잘 수 있고 안에 부엌도 있고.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승합차를 샀지. 그리고 만들기 시작했어.
형이 캠핑카 생활을 하면서 좋았던 점이나 그런 매력?
내가 서핑을 하러 주로 저 차를 이용하니까 일어나서 눈 뜨고 슈트만 입으면 바로 입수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는 거.
어. 응, 응.
어느, 어느 곳이든 서핑하러 가는데 전혀 부담이 없다는 거. 우리나라의 밤 하늘을 좀 많이 보게 됐지. 뭐 문만 열면 바, 바뀌기 때문에. 또 최근에 우리 제작하면서 내가 계속 옆에 살았잖아.
응.
근데 요즘에 하늘이 너무 이쁜 거야.
아, 그래?
별이 쏟아지더라고.
와우!
어, 오늘은 일단 전에 했던 거, 어, 이 공조기계를 다 덮어버리고 어, 위에 있는 이 천장 마감할 수 있는 나무를 대는 거까지. 굴곡이 많이 졌기 때문에 그 레벨을 잡는 게 되게 이게 사람의 눈으로는 되게 많이 오차가 심하거든요. 근데 딱 이렇게 레벨을 재니까 너무 편한데? 너무 좋은데 이거? 역시 장비빨입니다. <laughs> 좋은 장비를 쓰세요.
상을 대놓고 이제 마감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내가 형 잠깐만, 형 잠깐만 있어봐. 이 위에는 거의 이만큼은 거의 불필요 공간이잖아.
음.
그러면 차라리 여기를 이렇게 그냥 치고 어떨까?
음. 어, 그것도 괜찮지. 뭐 어렵지 않지. 위에만 자르면 돼. 네가 말한 거 이렇게 돼서 이거 다 없애고 위에 다 없애고
지금 안 말하면은
못 바꾸지. 그렇게? 뭐 어려운 일은 아니었어. 그때 이거를 바꿨던 게 태규의 선택이 난 되게 좋았다고 생각하거든. 더 넓은 공간으로 보이기도 하고 더 이쁜 공간을 만든 것 같아서.
강추의 입이 얼었습니다. 말이 안 나와. 날씨는 춥지만 훈훈합니까?
어, 뭐라도 해야죠. 아, 이렇게 춥다고 가만히 있으면 이거 내년에 완성돼. <laughs> 어, 배터리 위치를 잡아놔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주행 충전기라든지 지금 그 위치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싱크대 구조물까지 자작나무로 이제 어, 처음으로 자작나무고 무겁고 두꺼워요.
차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배터리 위치거든. 배, 배터리 위치가 잡혀야 이제 배선을 다 어떻게 들어오고.
어. 음.
처음에 했던 거랑 바꿨잖아. 의자 뒤로.
어.
거의 안 보는 쪽이거든. 전기 시선은 문제가 생기지 않는, 노출이 안 되는 그쪽으로 그냥 치워놓는 게 가장 좋은 거고.
음.
마감을 진짜 많이 신경 쓴 것 같아, 태규가.
그러니까 형이 나한테 말해줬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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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윗.
스웨이드 시트지가 있다고. 그래서 내가 아 그러면 그럼 내가 이건 내가 해야겠다. 제 욕심 때문에.
음, 아니 근데 욕심인데 결과적으로는 작업 시간을 더 줄였어. 우리가 이 트림을 살리지 않고 뭔가 여기다 나무를 덧댔으면 지저분해졌을 거야. 이게 이쁠 것 같은데 시트집으로만 끝내도 이 정도면?
형 노을 봤어, 노을?
어머, 가끔 고개를 들어 하늘 봐야 되는데.
어.
어, 너, 너무 이쁘다.
저 노을 있다는 말은 이제 작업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야.
지금 딱 봤을 때 십오 분 남았어. <laughs> 어두워지기 전에 정리해야겠네.
응.
자, 일단, 어, 일단 싱크대를 완성했습니다.
오, 오, 이거 뭐야 이거? 오, 이거 다듬기만 하면 이거 대박인데?
아, 이제, 아, 이제 좀 다듬고.
와우. 형이 만들어둔 칫솔꽂이. 형 이거는 내가 요청도 안 했는데 형이 만들었더라.
<laughs> 어. 아, 내가 캠핑을 해보니까 칫솔 꽂이는 항상 있어요.
음.
칫솔 면도기 뭐 이런 거 꽂이들은 있어요.
음. 난 이때까지도 아, 이거 뭐가 나올까? 마무리가 될까?
그때 그러, 그렇게 느껴졌어 나도.
아, 그러니까 <laughs> 형 다 됐다며 이때도.
<laughs> 어, 이거,
언제 다 되지 플러스 솔직히 반, 반신반의 했지.
이거 어떻게 마감하지? 반신반의?
하, 어떻게 될까?
어.
잘 될까? 왜냐면 내가 목공을 모르니까 머릿속에 없잖아 아무것도.
아.
그러니까 계속 불안한 거지. 근데 이제 이런 게 보이면서 이제 아 이렇게 덮이면 아 되는구나.
어, 이렇게 되면 어, 이것도 이렇게 하면 <laughs> 어.
어 얘도 이쪽도 이렇게 되면 어 좋은데요?
그렇죠. 제 머릿속에 다 있답니다. 그림을 다 그려놓고. <laughs>
하자인가요?
어, 이게 꼈네요. 약간 휘어진 것 같아요.
어떻게 했다고?
합판 올려놔가지고.
아, 이걸 해야지. 어 들어가긴 들어가잖아. 이거 때문에 그러네.
뭐예요?
이게 밑으로 하면 고정이고 위로 하면은 풀리는 건데
아, 아. 이걸 안 풀고 밀었네.
이거를 반대로 생각하고 있었네. 이런 고급진 도구를 처음 써봐서.
Table saw가 있으니까 그 이번에 자작나무 합판으로 계속 뭐 서랍 되게 많이 자르잖아.
어. 응, 응, 응.
거기다 또 무선이니까 작업대를 그 차 옆에다 두고서 했잖아. 그냥 배터리만 꽂고 바로바로 작업할 수 있는 거. 특히 진짜 배터리도 되게 큰 거 줬잖아 이번에.
십팔 볼트 중에 코어라고 두꺼운 배터리가 있었잖아.
어, 어. 어, 힘도 좋았고 작업 효율적으로는 table saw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설치했던 전기 제품들 중에서는 일단 태양열 충전도 있고 컨트롤러가 모든 전기를 관리해서 얘가 또 차단기 역할을 하거든.
응, 응.
이게 이제 시간 걸리는 거거든. 저 선, 전선 작업이랑 이게 할 거 아니야.
응. 칠하고.
근데 생각보다 이게 일이 <laughs> 이게 사무장 사무장 꽤 오래 걸려.
아, 나 진짜 화장실도 오늘 화장실 한 번도 안 갔는데.
내가 전선을 지금 하나로 메인으로 하나로 다 연결을 했어요. 전구 스위치를.
네.
근데 그 중간중간 전구마다 선을 따서 스위치를 따로 만들어야 돼요. 되게 복잡해지고 있어요 지금 머릿속에.
아,
천장 다 뜯어내고 다시 배선해서 거기서 또 선 다시. 그래서 지금 머리를 잘 써야 돼요.
오, 오,
오. 오호, 여기, 여기 오케이.
여기 들어, 내 뒤에 들어와.
두 개, 한 개, 아, 다 들어와요, 다 들어와요.
한 개 안 들어와. 다 들어와.
오, yes. 다 들어와요. 오.
오.
저, 전에 있던 차들은 천장이 제일 빠르고 편했거든.
아, 아.
아, 이거 선루프 위치 때문에 나무를 댈 수 있는 그런 이중철들이 다 가려지는 거야. 그러니까 계속 얘기했잖아. 내가 천장은 금방 한다는데 천장 그 구조물 설치할 때가 되게 오래 걸렸잖아.
아.
어, 제일 늦게 하고 싶었어. <laughs> 힘, 어려우니까. 그래도 막상 하고 나니까 정말 선루프를 살리길 정말 잘했다.
천장은 나무랄 데 없는 것 같아.
다른 데 있구나, 나무를 할 때.
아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다른 데.
없어, 없어. 이제 가구 마감을 하기 시작했어, 우리가.
아, 되게 낯설었지.
그때 형 라우터 썼잖아.
일단 되게 크고 무거운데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니까.
어, 비트 세트 받았잖아.
어, 비트 세트가 또 엄청나게 다양한 무늬들을 만들 수 있게끔 해줘서 그거를 쓰는 게 이제 앞으로의 내 숙제고, 앞으로 캠핑카도 만들지만 캠핑 용품을 만드는 게 또 내 주 목표라서 많이 도전해 보려고 다양한 아이디어 제품들
아, 또. 음. 음. 뭐 말리고 샌딩하고 칠하고.
어, 샌딩하고 칠하고. 그러니까 그 페인트 작업이 되게 꼼꼼하게 잘 돼서 지금도 보면은 잘 까지지도 않고 되게 잘 됐잖아.
그래, 아 나는 한 번 더 했어.
어.
<laughs>
<laughs> 그 정도야?
이제 그때 아마 장판 깔고 나서 지금까지 만들었던 가구, 싱크, 싱크랑 뭐 수납함이랑 뭐 배터리 함이랑 어 칠해놨던 거를 한꺼번에 딱 고정을 시켰던 것 같아.
음. 음, 칠해놨던 거. 어. 아. 무난했던 것 같아. 또 태규가 엄청 꼼꼼하게 배선 작업을 다 해놔줬잖아. 그 깔끔한. 내가 했으면 나도 그게 반나절 이상 걸리는 건데 태규가 그걸 옆에서 계속 해주니까 시간을 충분히 아꼈던 것 같아. 그리고 훨씬 더 나보다 깔끔하게 됐고.
나는 아, 나는 그런 걸 못 보는 것 같아. <laughs> 아 이거는 안 돼.
어.
지금 안 믿기시겠지만 눈이 옵니다. 오, 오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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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오, 진짜 와, 진짜. <laughs> 진짜 누나.
와, 우리 첫눈 맞아요. <laughs>
오, 진짜 누나. 오, 오, 찍어야 돼, 찍어야 돼.
날씨가 너무 변덕스러웠어.
난 솔직히 하루는 너무 추워가지고 동동거리고 돌아다니면서 일을 별로 못한 것 같아.
음. 음.
막 정신없고.
어. 그때, 그때 네 눈빛이 형 오늘 그만할까? 약간 <laughs> 형 오늘은 좀 쉴까?
<laughs> 들켰어?
나는 사실 십일월 달 되게 행복한 캠핑하면서 이렇게 지낼 거라고 생각했는데 조금 힘들었는데 되게 이거 나중에 추억이 될 것 같거든.
나 이거 사실 뭔지 몰랐거든. 어, 나, 나 계속 이런 거 쓰고 있었거든. 이런 거. 이런 거. 합판 자를 때. 합판에 줄 긋고 그 선 똑바로 자르려고 힘들었는데.
그냥 가이드로 빡빡빡 자르면 정말 정확하게. 나무 합판도 문제야 사실. 그게 잘못 자르면 나무 합판도 다 계속 잘못돼 있거든. 그래서 되게 다른 이제 우리가 나무도 좀 아꼈을 수 있었던 거고.
아. 밑에 이제 형이 선물로 준 비싼 철물로 서랍장도 만들고
응. 그렇지. 어. 그거 내 차에는 비싸서 못 샀어. 나 저 비싸서.
침상 그렇게까지 하고 나니까 아 이제 느낌이 어, 이제는 어, 어 이제는 된다.
응. 느낌이 생기지. 어. 구조만 딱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내가 만든 것 중에 제일 잘 만들었거든.
아 진짜로?
어, 제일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고.
어, 이제 그 큰 작업들은 거의 다 끝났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마무리 작업, 마감 작업이 남았는데 오늘 내일 정도 제가 페인트를 잘 바르면 잘 마감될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이제 꾸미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. 요새 그래서 이 차를 타고 빨리 서핑 트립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자주 드는 요즘입니다. 근데 형은 원래 작업하면 팍팍팍 치고 나가서 딱 진도가 나가는데, 나는 이것도 했다가 저것도 했다가 막, 아, 마감이 안 예쁜 것 같아 막 해서 막 여기를 마감하려고 하는데 아, 생각보다 어렵네요, 생각하는 게.
어. 어.
결국에는 어찌저찌 마감을 했는데 하면
한
딱 맞네요.
여기가 불이 이렇게 딱
오.
무드등입니다.
오.
정말 은은한 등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밝아지는데 무드등은 진짜 좋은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.
음. 어.
근데 그런 아이디어가 그냥 일반 우리가 뭐 업체에 맡기거나 안 나온다니까? 정성이 들어간 거잖아. 일단 이거 계속 탈 거고 계속 볼 건데.
정성이 들어갔습니다.
<laughs> 너의 캐릭터와 나의 캐릭터가 잘 맞았던 거야. <laughs> 너무 속도만 내도 안 되고 너무 꼼꼼해도 안 되거든. 근데 우리가 계속 타협했잖아. 그래도 조금씩 적당한 시간 안에 정말 괜찮은 작품을 만들었던 거야.
어제 이것만 한, 한 삼십 분 걸렸어요. <laughs> 이것들만 되면 그래도 어디로 떠날 수 있지 않을까.
침상 프레임 들어가도 잘 몰랐을 거야, 이게 어떻게 구조가. 근데 딱 위에 얹혀지고 지금 봐도 그 침상이 잘 모를 텐데 매트리스가 올라가고 마지막은 그런 침구류가 딱 갔을 때 그 느낌이 확 달라지거든.
아, 또 달라져?
완전 달라져. 그
오늘은 내부 인테리어.
그래서 그 인테리어 소품들이 되게 중요한 거야.
차량 구입부터 어제까지 하면은 딱 한 달이야.
딱 한 달
삼십 일 걸렸고 며칠 구상하고 만들기 시작했잖아. 그거 빼면은 한 삼 주 정도 걸린 것 같아.
됐고 어.
형이 작업한 것 중에 제일 빠르다며?
제일 빨랐지. 제일 빠르고 제일 임팩트 있게 계속했잖아. 근데 사실 걱정 되게 많이 했거든. 내가 둘의 캐릭터 잘 모르잖아.
어, 왜, 왜?
그리고 내가 어, 어, 서로의 성격을 몰랐으니까.
아, 아, 그치. 우리가 이 작업하기 전까지는 그냥 인사만, 아, 안녕하세요 이렇게.
아, 안녕하세요. 이렇게 바다에서 보면, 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
이런, 이 정도였는데 이제 그 차주의 그런 캐릭터들이 되게 중요하거든. 이 차를 내가 어디까지 해줘야 되나, 얼마만큼 해줘야 되나.
아, 그렇구나.
어, 근데 딱 태그가 아, 이거는 내 최선을 다해야 돼. <laughs> 어, 내가 여지껏 만든 것 중에 정말 최고의 차가 나올 수 있었던 건 이제 그런 게 한몫하지 않았나. 그리고 너무 재밌었어. 결과물 보니까 되게 뿌듯해. 공구를 되게 좋아하는 이유는 뭔가를 내가 계속 만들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?
어, 어.
나는 지금 이것만 있으면 뭐든 만들 수 있어.
어, 어.
형, 형, 닫아봐, 닫아. 어? 좀 기다려야겠다.
와우.